자, 유튜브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예전에 올린 영상들을 조금 수정해서 올리도록 할게요. 예전에 올린 영상들 보니까 마이크가 안 들어가 있던가 음질이 이상하던가 해가지고 똑바로 설명이 제대로 안 돼 있어요. 듣기에 좀 거북해서 그거를 오늘 수정해서 올리도록 할게요. 일단 어떤 내용이냐면은 공중배합장이랑 공중목장을 최대한 낮은 레벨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려고 해요. 일단 기본적으로 기술의 가축 목장은 레벨 오 때 열리고요. 배합장 같은 경우에는 레벨 십구 때 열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축 목장은 레벨 오 때 공중으로 해서 사용해야 하고, 배합장은 레벨 십구에 공중에 띄워서 사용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는 이 방법을 할 거예요. 자, 첫 번째로 공중 목장을 위해서는 사이즈를 알아야 되는데, 가축 목장은 사이즈가 삼 곱하기 삼이에요. 삼 곱하기 삼이기 때문에 공중에다가 삼 곱하기 삼으로 하고 가운데를 비워둡니다. 예전에는 이렇게만 해도 설치가 됐어요. 근데 지금은 설치가 되지 않습니다. 막혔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그 다른 방법이 뭐냐면은 사각 탁자를 이용할 거예요. 사각 탁자는 레벨 오 때 배우는 나무 거실 가구 세트라는 걸 열게 되면은 설치할 수 있습니다. 자, 사각 탁자를 정확하게 네 개를, 네 개를 대충 쌓아 올려줍니다. 위치가 막 중요하진 않아요. 그냥 쌓아 올려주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가축 목장을 올려가지고 저를 정면으로 보게 한 다음 대강 설치하게 되면은 아까는 설치 안 되던 게 현재는 설치가 되죠. 그리고 사각 탁자를 먼저 철거하시고 그 다음에 지붕을 철거해 주셔야지 가축 목장이 공중에 배치가 됩니다. 참고로 작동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아무거나 대강 넣겠습니다. 자, 방목 중이라 해가지고 정상적으로 작업이 되는 거를 확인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공중 배합장인데, 공중 배합장도 저희가 십구 대 똑같이 써야 돼요. 똑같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방법은 목장과 동일합니다. 자, 사이즈를 똑같이 알아야 돼요. 일단은 배합장은 이 층 높이에요. 이 층 높이기 때문에 이 층 사이즈에 맞춰서 설치를 해주는데, 대신에 배합장은 오 곱하기 오입니다. 오 곱하기 오이기 때문에 그 사이즈에 맞게 지붕을 설치해줘야죠. 자, 오 곱하기 오입니다. 그 후에 가운데를 이렇게 비워둬요. 똑같아요. 여기서 다시 사각 탁자를 사 층을 쌓아 올려줍니다. 탁자 네 칸을 설치해주고 이제 정중앙에 맞추기 위해서 여기에서 배합 목장을 똑같이 설치를 해주고, 동일하게 탁자를 먼저 철거한 후에 지붕을 철거하면은 배합장이 공중에 뜨게 됩니다. 참고로 이 배합장 공중에 띄우는 방법은 아무것도 받침이 없어요. 그러니까 멀티에서 침공이 오거나 혹은 다른 사람이 부수고 싶어도 혹은 야생펠이 부수고 싶어도 배합장을 직접적으로 타격하는 것 외에는 부술 방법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나무 기둥을 쌓아 올려주고 그 다음에 지붕을 설치하게 되면은 알 받는 방법이 간편하게 되겠죠. 또 길이 좀 애매하다 싶으면은 여기서 그냥 점프하셔서 케이크 또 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감시대를 설치하고 한번 넣어볼까요? 배합 목장에다가 넣게 되면은 네, 정상적으로 배합 중이 뜨게 되고 케이크가 부족하다고만 뜹니다. 케이크를 넣게 되면은 바로 정상 작동할 거예요. 저는 모드를 사용했기 때문에 케이크 대신에 열매를 넣으면 케이크 효과가 발동이 됩니다. 자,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는 게 보이죠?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공중 배합장과 공중 목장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레벨 오만 찍으셔도 돼요. 그냥 목장 딱 열리면 바로 되고 배합장 열리면 바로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방법을 강력 추천드리고, 혹시나 뭔가 안 되시거나 혹은 도달할 수 없는 팔이라고 떠도 걱정하지 마세요. 현재 팰월드 업데이트로 인해서 끼임 방지 시스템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닿지 않는 거리라 해도 그 자리에서 작업하는 시스템이 구축이 돼 있어서 그 시스템으로 인해서 작업이 다 현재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 너무 큰 걱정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